2022년 6월 20일 월요일 오후 4시 48분입니다. 어제 일봉으로 봤을 때 비트코인이 그래도 좀 올라와 줬는데 일봉이 몸통 장악형으로 처음으로 캔들이 나왔습니다. 현물을 매수할 수 있지만 저는 아직 매수를 안 하겠다고 말씀을 드렸던 게 아직까지는 하방의 힘이 더 세다고 보여지고 있습니다. 만약에 diagonal이면 이게 1파가 이 정도 길이면 뭐 3파가 엄청나게 길게 될 텐데, 이거는 언제 결정이 되는 거냐면 제 기준에선 여기를 뛰어넘는 상승이 나오고 뭐 이런 데가 다 깨질 때 그때 이렇게 봐야지, 이게 미리 이 정도 나올 거다라는 기대값을 갖는 건 사실 좀 힘들고요. 근데 이렇게 나올 수도 있겠다, 뭐 이 정도는. 그리고 저는 현물이 아니라 선물이 메인이기 때문에 판단하셨을 때 현물이 최적기라고 생각하시면 현물을 사시면 되겠죠. 근데 저는 아직은 잘 모르겠습니다. 일단 추세 설명을 조금 해드리자면 여기랑 두 개 이렇게 V자, 그다음에 이렇게 하단 연결하고 여기 추세, 그래서 여기 추세 이렇게 이은 상태입니다. 조금 긍정적인 건 뭐냐면 여기 이렇게 폭포수처럼 내렸던 부분을 상회하긴 했어요, 어제. 그래서 이 부분에 있어서 좀 긍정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도 조금 많이 긍정적으로 보려면 이 파란색 선에서 안착하고 캔들이 많이 쌓이면 이제 그때는 조금 올라갈 수도 있겠구나, 이런 생각을 해야 되지 않나 라는 생각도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이렇게 크게 내린 데를 다시 올렸다는 거는 어느 정도 위로 올라갈 생각이 있다, 이렇게도 표현을 할 수가 있거든요. 마찬가지로 만약에 이렇게 떨어진다면 이런 데에서는 롱타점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직 너무 방향을 다 정하기보다는 좀 그려지는 걸 보고 나서 영상을 찍고 아이디어를 올리지만 캔들이 그려지는 걸 보면 또 생각이 바뀌고 시나리오가 바뀌죠. 그렇게 생각이 바뀔 때마다 생방을 한 번씩 하는 거고, 그런 식으로 생각을 하셔야지, 너무 다 막 여기서부터는 계속 오르기만 한다, 여기서부터는 계속 떨어지기만 한다, 이거는 그렇게 매매 선물 거래는 그렇게 하는 게 조금 별로인 것 같아요, 저는. 캔들을 마지막으로 보자면 12시간 봉으로는 일단 양봉이 두 개가 연속적으로 나왔고, 6시간 봉으로든 음양, 음양, 음양 이런 식으로 좀 규칙적으로 나오고 있고, 4시간 봉으로는 4개가 연속 양봉으로 나왔었죠. 이때 2개가 나왔고, 아무튼 여기를 뛰어넘으면 조금 더 오르겠구나 를 생각하고, 이런 데서는 한번 꺾일 수도 있겠다. 이런 데는 한 번에 뚫는 것보다 한번 꺾임을 주고 그 다음에 이렇게 오르는 그림을 보는 게 좀 좋아 보입니다. 일단 어디까지나 또 나오는 걸 봐야 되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한번 보시고, 캔들이 그때 올라갈 때 너무, 예를 들어서 캔들이 이쪽으로 이렇게 올라왔는데 이때가 너무 이렇게 일자빔으로 올라온다면 이때는 조금 고려를 해보셔야겠죠. 숏을 잡는 것들을. 아니면은 본인이 좀 저배로 올라갈 거라고 생각하면 로스를 잡기가 애매하다고 치면은 저배로 롱을 타는 것도 괜찮을 수 있습니다. 이런 데를 손절가로 잡고 그 대신 많이 저배해야겠죠. 손익비가 이렇게 막 그렇게 엄청나게 그건 아닌데 여기까지 만약에 기대한다면, 그러니까 저배로 치면 그래도 해볼 만한 로스를 본인이 잡을 수 있는 선에서 해볼 만한 위치일 수도 있겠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내려가는 거에 베팅할지 올라가는 거에 베팅할지에 따라서 손익비를 잡는 방법이 달라질 것 같아요. 이쪽을 뛰어넘으면 상방의 가능성을 열어두어야 한다. 왜냐하면 이 구간은 여기와 이 웨지의, 이 라이징 웨지의 상단 부분이기 때문이다. 여길 뛰어넘으면 leading diagonal이 나올 수도 있겠죠. 그런 것들을 고려하신 다음에 매매 접목시키는 게 좋아 보입니다. 현재 땅 변동성이 굉장히 크기 때문에 저배로 하시는 걸 저는 추천드려요. 지금 10배도 사실 되게 고배거든요. 5배에서 10배, 뭐 금액에 따라 다르시겠지만 2배에서 3배 시드가 크신 분들은 이렇게 하셔야겠죠. 아무튼 저는 이런 방식을 지금 현 구간에선 추천드리고, 선물거래에서 모든 상승분과 하락분을 다 드실 수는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본인이 기다렸다가 한두 번 매매를 해서, 레버리지라는 개념이기 때문에 본인이 기다렸다가 한두 번 매매해도 수익이 발생하니까 그렇게 매매하시는 걸 저는 좀 추천드립니다. 네, 오늘 아직 캔들이 뭐 그려지지 않았기 때문에 이런 데에서 캔들이 많이 쌓이면 상방이 더 유력해 보입니다. 어떻게 쌓이는지도 당연히 봐야겠죠. 제가 한 며칠 동안 계속 이런 식으로만 시황을 찍는 건 방향을 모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예측하는 건 되게 위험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추세랑 타점만 쉐어하는 겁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찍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